귀하신 하나님의 말씀은 민수기 10장 1절부터 10절입니다. 1절부터 10절 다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은 나팔 둘을 만들되 두들겨 만들어서 그것으로 회중을 소집하며 진영을 출발하게 할 것이라. 나팔 두 개를 불 때에는 온 회중이 회막문 앞에 모여서 내게로 나올 것이요, 하나만 불 때에는 이스라엘의 천부장된 지휘관들이 모여서 내게로 나올 것이며, 너희가 그것을 크게 불 때에는 동쪽 진영들이 행진할 것이며, 두 번째로 크게 불 때에는 남쪽 진영들이 행진할 것이라. 떠나려 할 때에는 나팔 소리를 크게 불 것이며, 또 회중을 모을 때에도 나팔을 불 것이나 소리를 크게 내지 말며, 그 나팔은 자손인 제사장들이 불지니 이는 너희 대대의 영원한 율례니라. 또 너희 땅에서 너희가 자기를 압박하는 대적을 치러 나갈 때에는 나팔을 크게 불지니, 그리하면 너희 하나님 여호와가 너희를 기억하고 너희를 너희의 대적에서 구원하시리라. 또 너희의 희락의 날과 너희가 정한 절기와 초하루에는 번제물을 드리고 화목제물을 드리며 나팔을 불라. 그로 말미암아 너희의 하나님이 너희를 기억하시리라. 나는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니라. 아멘. 예, 오늘은 나팔 언약에 대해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자, 지금은 우리가 전화기도 발전했죠. 또 인터넷이 발전했습니다. 또 우리나라 국민 문자 메신저인 카톡이 발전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무슨 일이 이렇게 생기게 되면 문자로 우리에게 연락이 오죠. 그래서 여러분들 핸드폰을 사게 되면 어디에서 지진이 났다 그러면 갑자기 핸드폰이 내가 등록하지도 않았는데 울려대기 시작합니다. 그러면서 그 경고 소리가 굉장히 크죠. 크고 강하게 이렇게 문자 메시지가 오죠. 열어보면 어디에서 지진이 났다. 옛날에 여러분들 기억할지 모르겠지만 이웅평대이라고 미그 21기를 몰고 북한에서 남한으로 귀순을 했습니다. 그때 서울 상공을 북한 이 전투기가 서울 상공을 지나서 귀순해 올 때 갑자기 민방위 사이렌 소리가 서울 전체를 울려댔어요. 그러면서 라디오 방송에 긴급 상황입니다, 긴급 상황입니다 그러면서 북한 전투기가 남한을 향해서 내려오고 있습니다. 자, 그 이야기를 듣고 수많은 사람들이 놀랬죠. 자, 지금은 이렇게 우리에게 경고를 주고 위급함을 알려주는 시스템이 많습니다. 요즘에는 문자, 또 전쟁이 일어나면 서울 시내에도요, 각 곳곳에 설치된 사이렌 소리가 크게 울립니다. 그래서 빨리 시민들로 하여금 대피소로 피난하게 만들죠. 자, 우리가 살고 있는 이 동네에도 대피처가 있습니다. 바로 이 노들역에 가시면은 거기에 전쟁이라든가 위험이 발생했을 때 대피처가 있어요. 그래서 민방위 표시, 삼각형으로 노란색으로 표시되어 있는 그 표시만 따라가면 그리로 들어가면 안전할 수 있다고 합니다. 자, 근데 우리가 지금까지 살펴봤던 것처럼 이스라엘 진은요, 제일 가운데에는 성막이 위치하고 있고요. 동쪽에 세 지파, 남쪽에 세 지파, 서쪽에 세 지파, 북쪽에 세 지파가 이렇게 모여 있습니다. 인구가 약 200만 명이 됩니다. 자, 200만 명이 되면 아무리 못해도 엄청난 거리를 두고 사람들이 살았을 것 같습니다. 자, 근데 구름이 성막에서 떠올랐어요. 자, 그러면 떠나라는 하나님의 신호라고 그랬죠. 자, 그러면 이거를 알려야 될 거 아니에요. 동쪽에 있는 지파에게 먼저 알리고 서쪽에 있는 지파에게 알리는데, 자, 하나님께서 사람들에게 알리는 신호로서 선택한 방법이 뭐냐? 바로 나팔 소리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나팔 두 개를 가지고요, 있는 힘을 다해서 소리 이렇게 나팔을 불게 되면, 그러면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회막 앞으로 모이라는 것입니다. 이제 예배할 때가 됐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이 찬양 드릴 수 있는 시간이 됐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두 번째, 나팔을 하나만 가지고 불 때에는, 자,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천부장들이 있죠. 그래서 1000명당 한 명의 지도자를 뽑았는데 나팔을 하나만 가지고 불 때에는 지도자들이 모이라는 거예요. 헌신자들이 모여서 너희에게 전할 메시지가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행진을 한다 그러면은 나팔을 길게 불었다고 합니다. 나팔을 크게 길게 이렇게 불었다고 그래요. 그래서 그 나팔 소리가 들려오면, 아, 이제 자리를 정리해서 떠나라는 신호이구나 라고 받아들이고 사람들이 출발을 했다고 합니다. 또 가다가 멈춰야 되잖아요. 멈출 때에도 나팔을 한번 길게 크게 이렇게 불게 되면은 가다가, 아, 이제 정착할 때가 됐구나 이렇게 알게 됐다고 그럽니다. 자, 전쟁이 일어나서 적들이 쳐들어왔을 때에도 나팔을 크고 길게 불어서 전쟁을 대비할 수 있도록 사람들에게 나팔 신호를 전달을 해서 사람들로 하여금 준비를 시켰습니다. 이것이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주신 나팔 언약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항상 어떻게 해야 됩니까? 만약에 가운데 있는 성막에서 멀리 사는 사람이라면 밤에 잠을 자거나 아니면 낮에 일을 하고 있거나 다른 볼일을 보고 있다가도 항상 귀는 나팔 소리에 민감하게 반응을 해야 됩니다. 자, 나팔 두 개를 가지고 크게 이렇게 불려올 때 어떻게 됩니까? 아, 예배할 때가 됐구나. 그러면서 하던 일을 멈추고 예배하기 위해서 가운데로 모여드려야 되고요. 또 일을 하다가 이제 행진할 때가 되는 행진의 나팔 소리가 들어오면 거기에 민감하게 듣고 있다가 아, 지금은 만사를 제껴놓고 모든 살림살이를 싸서 이제는 이동해야 되겠구나 라고 생각하면서 그들이 준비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들은 항상 어떤 소리에 민감해야 되느냐? 나팔 소리에 민감했다는 거예요. 만약에 나팔 소리를 그냥 신경 쓰지 않고 나팔 소리에 상관없이 내 마음대로 살면은요, 갑자기 떠나라는 나팔 소리가 들려왔는데 그 소리를 못 들었어요. 잠깐 외출을 했습니다. 아니면 그 소리를 못 들었어요. 그러면 어떻게 합니까? 다른 사람들은 다 떠났는데 혼자 뒤에서 남겨가지고 남겨줄 수도 있겠죠. 자, 전쟁이 일어났습니다. 나팔 소리가, 전쟁을 알리는 나팔 소리가 들려옵니다. 그러면 그 소리를 빨리 듣고 대체해서 준비하고 무리 가운데 합치고 전쟁을 예비해야 되겠죠. 근데 그 소리를 듣지 못하실 경우에는 어떻게 했습니까? 나팔 소리를 따라가지 못하면 어려운 일이 그들에게 닥칠 수도 있다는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진에 살면서 민감하게 반응해야 되는 소리가 뭐냐? 바로 나팔 소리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나팔 소리 하면 뭐가 생각나시나요? 바로 예수님의 재림과 깊은 관련이 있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우리가 세상에 나가서 일을 하든지 아니면 내 개인 일을 보든지 잠을 자든지 집에서 내 할 일을 하든지 우리가 가장 민감하게 반응하게 될 소리가 뭐냐? 나팔 소리예요. 이스라엘 백성들도 행진할 때, 행진하다가 멈출 때, 전쟁이 다가올 때에, 아니면 예배 드리라고 우리를 부를 때에 하나님의 사용했던 소리가 뭐냐? 나팔 소리예요.
자, 그러면 이 마지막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도 항상 민감하게 반응해야 되고 주의를 기울여야 될 소리가 있다 그러면 그게 무엇일까요? 나팔 소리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예수님의 재림에 대한 소리요, 다른 말로 하면 이 마지막 때 깨어있으라는 소리요, 다른 말로 하면 기도하고 말씀으로 준비하고 깨어있으라는 이 소리에 우리 모든 신경을 동원해서 깨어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소리가 뭐냐? 나팔 소리예요. 우리 예수님께서 재림하는 양상을 여러분에게 말씀드렸습니다. 우리 데살로니가전서 4장 16절 17절에 보면 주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리니 죽은 자들이 그리스도 안에서 먼저 살아나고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홀연히 변화되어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하시리니 이 말로 서로 위로하라 말씀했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오실 때 호령 큰 소리죠. 천사장의 소리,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친히 하늘로부터 강림하시니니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홀연히 변화되어 구름 속으로 끌어올려 공중에서 주를 영접하게 한다고 그랬어요. 우리 예수님께서 언제 오실지 알 수 없지만 이러한 증상들이 있을 거라고 그랬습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실 때 우리 이름을 부르시는 그 소리, 그리고 나팔 소리. 자, 이 나팔 소리도요, 우리 고린도전서 15장 51절에 보니까 형제들아 우리가 다 잠잘 것이 아니요 마지막 나팔에 홀연히 변화되리니 죽은 자들이 먼저 일어나고 그리고 우리 살아남은 자들도 변화된다 그랬습니다. 마지막 나팔 소리. 고린도전서 15장 51절에서는 마지막 나팔 소리에 순식간에 변한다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가 이 마지막 때 귀를 기울이고 우리 마지막 때 들어야 될 음성이 무엇이냐? 바로 하나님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실 때 주님이 오심을 알리는 그 나팔 소리, 우리 모두 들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근데 우리가 이 나팔 소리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우리 데살로니가전서 5장 1절에 대해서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형제들아, 때와 시기에 대하여는 너희에게 쓸 것이 없으면 주의 날이 밤에 도적같이 너희에게 이를 줄을 너희가 아나니 그들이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른 것 같이 멸망이 갑자기 그들에게 이르리니 결코 피하지 못하리라 그랬습니다. 자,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을 어떻게 표현했느냐? 평안하다 안전하다 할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갑자기 이른 것 같이 주의 멸망이 뜻밖의 너희에게 그날에 그렇게 이루어지리라고 우리에게 말씀했어요.
자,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거 우리 어느 누구도 알 수 없습니다. 아무도 알 수 없어요. 언제 주님이 이 땅에 오실지. 근데 한 가지 확실한 것은 주의 날이 밤에 도적같이 너희에게 이를 줄을 너희가 아는다 그랬습니다. 그러면서 평안하다 안전하다 그때에 임신한 여자에게 해산의 고통이 이른 것 같이 멸망이 갑자기 우리에게 이르리라 말씀했습니다. 자, 근데 우리가 마지막 때 깨어있을 때 조심해야 될 내용이요. 우리 누가복음 21장 34절에 보니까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너희 마음이 둔하여지고 주의 날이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이르리라 라고 말씀했습니다. 자, 누가복음 21장 34절에서는요, 주의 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이르리라. 자, 덫이 무엇입니까? 산에 올라가면요, 호랑이라든가 여우라든가 곰을 잡기 위해서 사냥꾼들이 큰 쇠로 된 덫을 잘 다니는 데다 설치해 놓습니다. 사람의 다리도 자를 정도로 강력한 덫이 설치가 되어 있죠. 근데 우리가 그 덫을 발견하기가 어렵습니다. 갑자기 덫에 걸려서 붙잡힐 수밖에 없죠. 우리 누가복음 21장 34절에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했냐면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면은 어떻게 됩니까? 나팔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나팔 소리를 들을 수가 없어요. 우리 심령 속에 걱정을 많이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하나님 앞에 기도한 다음에도 걱정을 많이 하신 분들이 있어요. 기도했으면 우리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께 맡겨야죠. 옛날에 그랬다고 그러잖아요. 서울에서 인천으로 가시는 할머니가 서울에서 장을 보고 머리에다가 이고 인천으로 길을 걸어가고 있는데 그 지나가던 지프 트럭을 타고 가던 미군이 가만히 보니까 할머니가 너무너무 여리여리한데 무겁게 짐을 지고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할머니에게 할머니 타세요. 그렇게 힘들고 짐을 지고 가지 말고 타세요 해가지고 태웠어요. 근데 뒤를 보니까 할머니가 타긴 타셨는데 여전히 계속해서 머리에 이고 가고 있어요. 그래서 통역관을 통해서 할머니 그 짐을 내려놓으세요. 왜 무겁게 이렇게 차를 타서도 지고 이고 있습니까? 그러니까 아니 차를 얻어 탄 것도 너무너무 죄송한데 어떻게 이 짐까지 이렇게 내려놓을 수 있습니까? 이렇게 이야기했다고 그러잖아요. 자, 우리가 예수 안에 있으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다 맡긴 다음에 우리가 이 기도 장소를 떠날 때는 어떻게 됩니까? 마음을 내려놓고 가볍고 기쁘고 즐거운 마음으로 떠나야 되는데 여전히 습관적으로 염려하고 여전히 습관적으로 짐을 달고 다니고 여전히 늘 그냥 근심 걱정으로 가득 차 있어요. 그거는 주님이 원하시는 방법이 아니죠. 이와 같이 우리 마음이 방탕하고 술 취하고 생활의 염려로 가득 차 있으면 예수님께서 오시는 나팔 소리를 듣지 못할 수도 있다. 그래서 우리 생활의 염려를 기도를 통해서 온전히 내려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마지막 때 가장 민감해야 될 나팔 소리가 뭐냐? 바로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시는 나팔 소리 민감해야 됩니다. 자, 그리고요, 우리가 불어야 될 나팔이 있고 불어서는 안 될 나팔이 있습니다. 자, 우리가 절대적으로 불어야 될 나팔이 무엇이냐? 바로 이 땅에 칼이 임함을 보고 성 안에 있는 사람들을 깨우는 겁니다. 에스겔서 33장 6절에 보니까 칼이 임함을 보고도 파수꾼이 나팔을 불지 아니하여 성 안에 있는 사람들이 다 죽게 되면 그 죽은 사람들의 핏값을 그 사람의 손에서 찾으리라고 말씀했습니다. 자, 칼이 임함이 온다는 건 무엇입니까? 심판이 온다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자, 심판이 온다는 것은 예수님의 재림을 이야기하죠. 자, 예수님이 이 땅에 가까이 오실 때를 가장 잘하는 사람들이 누굽니까? 우리 깨어있는 사람들이죠. 기도하는 사람들입니다. 자, 우리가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실 것을 알고도 우리가 만나는 사람들에게 전도하지 않는다면, 그래서 그들이 예수 믿지 못하고 심판을 받아서 그들이 죽게 된다면 그들의 핏값을 우리 손에서 찾겠다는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최소한 여러분의 가족 중에서 믿지 않는 사람이 있다, 교회 안 다니는 사람이 있다, 거듭나지 않은 사람이 있다 그러면 우리 이 복음을 그들에게 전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반드시 나팔을 부셔야 돼요. 여러분들이 명절이 되셔서 설날이라든가 추석이라든가 어떤 가족 모임이 있어서 모일 때가 되다면 우리 미리미리 기도로 준비하는 거죠. 그러면서 그들 앞에서 나팔을 불어야 됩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실 것입니다. 천국과 지옥에 반드시 있습니다. 예수 믿으면 구원받아 천국에 가게 될 것입니다. 반드시 나팔을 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마지막으로 절대로 불어서는 안 되는 나팔이 있어요. 여러분, 절대로 불어서는 안 되는 나팔이 있어요. 그게 뭐냐? 여러분들이 구제하고 나서 나 이렇게 구제했습니다라고 하면서 나팔 불면서 동네방네 떠들고 다니고 자랑하고 다니고 나를 드러내는 그 나팔은 절대로 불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 마태복음 6장 1절부터 4절입니다. 사람에게 보이려고 너희 의를 행치 않도록 주의하라. 그렇지 않으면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상을 얻지 못하느니라. 너희가 구제할 때 사람의 외식하는 자가 사람에게 영광을 받으려고 회당과 거리에서 하는 것 같이 너희 앞에 나팔을 불지 말라.
너희가 구제할 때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너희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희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말씀했습니다. 우리가 절대로 불어서는 안 되는 나팔이 뭐냐? 바로 다른 사람을 도와주고 그를 드러내는 것입니다. 다른 사람을 구제한 다음에 드러내시는 거예요. 내가 헌금을 많이 했다, 목사로부터 인정받고 사람들로부터 인정을 받으려고 한다 그러면 상을 빼앗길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구제한 다음에, 선한 일을 한 다음에 절대로 해서는 안 되는 행동이 뭐냐? 우리가 사람에게 인정받기 위해서 내 입으로 자랑하는 나팔을 불어서는 절대로 안 될 줄로 믿습니다. 예수님 오실 날이 가까웠습니다. 그날이 턱과 같이 임한다 하셨고 갑자기 임한다고 하셨습니다. 예수님이 언제 이 땅에 임하실지 알 수 없으나 여러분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절대로 둔해지지 마시고 영적으로 깨어 있으셔서 주님이 이 땅에 오심을 알리는 나팔 소리를 꼭 들으셔서 우리 주님이 오시는 재림에 반드시 동참하시고 예수님의 혼인잔치에 동참하시고 한 사람의 낙오자도 없이 저 공중에서 주님을 뵐 수 있는 이 주님의 부활에 동참하시는 귀한 성도님들 되어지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기도하실 때 마지막 때 깨어있게 도와주십시오. 우리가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해지지 않게 도와주십시오. 예수님의 오심을 알리는 나팔 소리를 꼭 듣게 도와주셔서 공중에서 주님을 뵐 수 있는 첫 번째 부활에 우리 모두 동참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또 나만 동참하는 것이 아니라 내가 동네방네 예수님의 오심을 알려서 우리 모두 다른 영혼들을 동참시키는 나팔을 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해달라고 합심으로 간절히 기도하겠습니다. 거라시고 자비로우신 하나님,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우리가 이 마지막 때 깨어있기를 원합니다. 주님의 오심을 우리가 언제일지 알 수 없으나 우리가 영적으로 깨어있기를 원합니다. 우리 하나님, 우리를 불쌍히 여겨 주십시오. 우리 하나님, 정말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나팔 소리에 민감해야만 예배에 참석할 수 있었고 하나님의 부르심에 응답할 수가 있었고 그들이 행진할 수가 있었고 다가오는 전쟁을 예비할 수가 있었습니다. 우리 하나님, 우리가 이 마지막 때 가장 민감해야 될 하나님의 나팔 소리는 예수님의 오심을 알리는 나팔 소리입니다. 예수께서 호령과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 소리로 우리 주님이 친히 강림하신다 했습니다. 우리 이름을 부르시며 우리를 부르시는 나팔 소리에 응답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도와주십시오. 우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임하실 그 나팔 소리, 우리 주님의 오심을 알리는 소리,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심을 알리는 소리, 심판을 알리는 그 심판의 나팔 소리, 우리 열심히 불게 도와주셔서 상관있는 사람들에게 미리미리 경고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감사합니다.